막내야, 이번에 너 처음 가니까
예. 네.
우리 한번 몰카를 찍어보자.
우리 한번 몰카를 찍어볼까?
몰카요?
응.
좋은 것 같습니다. 가시죠. 네, 여보세요? 아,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기 혹시 오늘 방문하려고 하는데 시간 가능하실까요? 아, 당일은 안 돼요? 선생님, 제가 뭐 좀 많이 급한 일이 있어가지고 출장 내려온 김에 좀 잠깐 한 삼십 분만, 예, 예, 제가 한, 아, 질문 한두 가지만 조금 드리고 가면 안 될까요? 한 삼십 분만. 아, 네, 지금 바로 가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아, 바쁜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요. 네.
아,
음, 나이하고 성함 알 수 있을까요?
아, 네. 나이는 스물여덟 살이고요.
네.
그다음에 김, 네.
음. 총명함이 많고, 총명함이 많고, 영특한 기운이 되게 많아요.
네네. 어,
어, 그래서 지금 앉은 자리에서 있는 자체가 아까울 정도로. 어떻게 보면, 음, 직장 다니세요?
네, 직장 다니고 있어요.
딱 뜨네요. 방송. 방송.
아, 방송.
음, 방송계.
네, 맞아요. 사실 방송계 쪽에서 일하고 있어요.
네, 방송. 근데 말단 직원이기보다는 되게, 어, 기운을 보면 되게 위쪽에 계시는 분 같아요.
네네. 아, 그래요?
네, 위쪽에 계시는 분 같고, 위에서 생활을 하셔도 무관할 정도로. 그러니까 누가 보면은 직원이라고 해도 오너인 것 같은, 사장인 것 같은, 좀 이런 기운제가 되게 많아요.
음,
그러니까 대표 막 이런 부분.
어, 아, 정말요?
네. 인정을 되게 많이 받는다고 해요. 직장에서도 인정을 되게 많이 받고, 뭐 하나 뭐 나무랄 게 없어요.
어,
그러니까 뭘 하나하나 이렇게 찝어서 기운 따라 이렇게 들어가 보면 뭐 문제라든지 뭔가 뭐 사소한 거는 사람들이 살면서 부딪히거나 이런 고뇌간 이런 부분들은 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탁 집어서 넌 이게 문제네, 탁 집어서 넌 이게 복잡하네 이런 부분이 별로 없어요.
네. 음.
어떻게 보면 엄친아 같은 기분, 기운도 되게 많고 어, 그런 <laughs> 좋은 기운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어, 아, 그래요?
자체에서. 그러니까 자체에서 집안 내내에서도 보면 음, 빌고 빌었던 분보다는 나를 위해서 빌어주는 분이 좀 계시는 것 같아요.
음.
원래 우리 세계에서는 그걸 공줄이라고 하는데 공줄이 잘 이어져 있다 그래요. 음, 근데 지금도 보편적으로 보면 본인을 빌고 가시는 분이 있어요.
어. 자, 그러니까 어머니께서 조금 이제 좀 그런 쪽에 관심이 있으셔가지고 어머니께서 조금 뭐 자주는 아니고 가끔씩 이제 가서 기도드리고 공드리고 하시긴 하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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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배부른 사주라고 해요. 그러니까 배고픈 사주가 없어요.
어,
본인 집안 내력을 보면 배고파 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어, 네네, 네네, 네,
그 외적으로 봤을 때. 근데 이제 본인 주력으로 하나만, 본인네만 보면 배고픈 사주는 아니라는 거. 어, 여자 문제가 조금 많이 복잡해 보여요.
어,
본인은. 어, 여자 문제가 좀 많이 복잡하다 보니 이걸로 <laughs> 되게 조금 속 썩고 있다 그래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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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맘대로 하고 싶을 때고 많은데 내 맘대로 잘 안 되다 보니 속도 많이 터지고, 어?
네,
속도 많이 끓고 이런 부분이 있어서 어, 여자 문제 때문에 왔어요.
네, 맞아요. 여쭤보고 싶었던 게 지금 이제 여자 문제가 이제 이 지금 여자친구랑 이제 한 구 년째 연애 중, 아, 팔 년째, 팔, 구 년째 연애 중인데 아까 말씀하신 것대로 돈이 안 모이니까 이 친구랑 미래를 그리고자 하는데 돈이 안 모이니까는 내가 언제쯤 결혼할 수 있을까?
음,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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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내 돈은 도대체 언제 모일까?
음. 본인은 돈 걱정할 팔자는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뭐 돈이 안 모이니까 뭐 쓰는 걸 줄여야지 그러면.
음, 그렇죠.
<laughs> 근데 어 본인은 사업을 조금 넓혀도 된다 그래요. 본인 직원 맞아요?
네, 직원이에요.
어, 조금 의아하네요. 저도 상, 사주를 열어보니까.
<laughs> 저도 신기하네.
음, 그래서 사업을 좀 하고 싶은 부분도 있고, 사업을 하면 또 크게 하고 싶고, 왜냐면 길문 자체가 너무 탄탄대로 많이 열려 있어요.
음,
본인은 그러니까 뭐 할 게 없어요. 음, 향후 진짜 본인이 스물여덟이지만 뭐 오십, 육십 대까지는 그냥
음.
무난해요. 그러니까 좀 이렇게 좋은 말밖에 안 나와요. 나쁜 말을 조금 뭐 해주고 싶다 이런 거는 아닌데 그래도 문제가 좀 뭔지 걱정거리 있지 않을까 하면 돈 걱정, 돈 문제.
<laughs> 네네. 네. 그쵸.
어, 조금 많이 퍼트려져 있다고 해요, 돈이.
네.
어, 이게 새 나가는 것보다 많이 퍼뜨, 그 뿌려놓은 것처럼 이렇게 퍼트려 놓은 기운이 되게 많아요.
네.
어, 수고가 잘 안 되시죠.
네.
어, 이런 부분만 정리가 좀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내년까지는 갈 것 같아. 확실하게 딱 내 손으로 들어올 때까지는, 내 수중 안에 들어올 때까지는 내년이 좀 걸려야 될 것 같아요.
음.
여자는 어쩔 수 없어. 오빠 팔자는 다 좋은데 여자가 운이 조금 약해요.
아, 진짜요?
맨날 만나도 기센 애들만 만나요. 그러니까 다른 거 내 개인적인 거, 사적인 거, 일적인 거를 봤을 때는 좀 뭔가 내가 활기차고 내가 막 이렇게 주도하는 부분인데 <laughs> 연애에서만큼은 깨게 한다 그래요.
음. 네, 맞아요.
어, 근데 또 그게 또 편하기도 하고 그게 또 재밌기도 하고 뭔가 그게 더 끌리고 음, 자칫 잘못 보면 좀 약간 변태스러울 수도 있겠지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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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구속받고 억압받는 걸 되게 좋아해요.
음, 음. 그래야지만 사랑받는 것 같은.
맞아요.
어. <laughs> 그런 걸로 사랑을 확인하는. 지랄마저도 사랑스럽대요, 오빠는.
음,
어. 좀 세. 한 번씩 버거울 때도 느끼기는 하지만 그래도 얘만한 애 없다라고 만나고 있네요.
음,
어, 그래도 내가 만난 여자 중에 최고 이러고 있네요.
음, 네.
어, 결혼은 조금 늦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늦게.
음, 음, 삼십 대 좀 넘어서 중후반 때 하면 제일 좋기는 해요.
음, 네.
시기, 시기적으로 봤을 때. 왜 그러냐면 시기적인 부분을 좀 잘 맞춰서 하면 더할 나위 없이 좋아요. 왜 그때까지만 내가 뭔가가 좀 참고 견디다 보면 그때 가면 그때 결혼을 하면 운때가 탁 들어맞아서 뭐든지 만사 형통으로 이루어지거든요.
음,
어, 어른들이 원해요.
음, 음,
그러니까 뭔가 본인 자리가 어느 정도 정상까지는 올라가야지만 음, 그런 부분이 어른들이 좀 바래요.
네, 맞아요.
본인이 지금 이, 앉는 자리에 있는 것도 아까워요.
음,
본인 어른들은. 어머니가 대단하신 분이에요. 어, 어머니가 대단하시고 생활력도 강하시고 엄마가 돈 하나만큼 계산적인 것만큼은 따봉이에요.
어, 맞아요. 네.
자체가 개선된 사람이에요. 본인. 음, 참 우리 같은 제자들도 이렇게 개선되기 힘든데 참 어머님이 잘 키우신 것 같아요.
음,
그래도 어, 그래도 본인은 어머니 공덕이 참 크네요.
음.
어, 어머니 공이 너무 커요. 부모 공이 정말 좋아요. 음.
아, 괜히 뭉클해지네요.
<laughs> 잘하십시오.
<laughs> 예, 어머니한테 감사하고 효도하고 살아야겠네.
어. 음. 친구 같네요. 엄마가 지금도 본인밖에 몰라요. 본인한테 많이 의지하고.
네.
음, 기대기보다는 많이 의지해요.
음,
어, 자유스럽게 또 잘 풀어주려고 하시고 구속도 안 하려고 하시고 어머니가 보면 잘 키우셨다고.
음,
그래서 본인이 성격이 좀 밝을, 밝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 말을 하면 제자인 내가 본인한테 <laughs> 상담을 해주고 있는데도 본인이 꼭 들어주는 사람 같아요. 어, 그 정도로 이해 공감 능력이 상당히 좋아요.
어, 음.
그 사람을 좀 편하게 하는, 사람을 기분을 좋게 하는 이런 기운이 너무너무 많아요. 어. 엄마 건강을 조금 신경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엄마가 연세보다는 엄마가 좀 지병을 조금 갖고 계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엄마 얘기하니까 마음이 아프네요.
<laughs> 아, 너, 아, 눈물 나네.
<laughs> 그래서 어. <laughs> 엄마가 그래도 속앓이를 좀 나름 많이 하고 사신 분 같아요.
네, 맞아요.
사시면서 그래도 너 하나 자식들 하나 보고서 그래도 잘 버티셨다고 그래도 행복했대요.
음,
뭐 이렇게 큰병은 아니신데 엄마가 약간 빈혈이 조금 심해요.
네, 빈혈 심하시고,
음, 빈혈도 되게 심하시고 소화기관도 사실 조금 많이 기능이 좀 떨어져 계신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눈도 많이 침침하시고, 어, 고생 아닌 고생을 좀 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엄마도 업이 좀 많으신 분이에요.
네, 맞아요.
그러시니까 어머니가 살면서 또 공추를 이어나가시는 부분도 있겠죠. 엄마가 뭐 알고 하시기보다는 그렇게 해야지만 잘 될 것 같고 그렇게 해야지만 잘 살 것 같고 이런 부분들이 조금 많아 보여요. 그래서 엄마가 거-, 올해는 건강을 조금 많이 유하셔야 될 것 같아요.
좋은 거 많이 사드리고, 어, 엄마가 좀 드시는 걸 좀 잘 드셔야 되는데 소화기관이 지금 많이 불편해 보여요.
네. <clears throat> 안 드세요.
되게 돌 씹는 것 같은 것처럼 입안도 많이 까실까실, 밥알이 들어가면 좀 입안이 모래알 씹는 것처럼 까실까실하다고.
음, 음,
그래서 밥맛도 없고 먹기도 싫고 입맛도 없고 그렇다고 해요.
음,
엄마가 다 안고 계신, 안고 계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엄마 어르신 명에서 내 새끼들, 내 자손들 안 아프고 안 다치게 하려고 어른들이 좀 많이 끌어안고 있는 부분들이 좀 많이 계세요. 그래서 엄마가 또 고생 아닌 고생 많이 하셨잖아요. 그쵸?
네.
음, 걱정하지 마라, 안 죽이다 이렇게 얘기하세요. 어른들이.
음,
근데 이제 보필을 조금 잘 하시랍니다.
네.
음, 그거 말고는 없어요.
아,
다른 말씀하실 거 없습니다. 좋은 일 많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내년 되기 전, 근데 아까 그 금, 돈, 수거 이런 부분에서 뿌려져 있는 부분에서는 내년이겠지만 좋은 일들이 되게 많대요. 좋은 소식, 좋은 건수 이런 부분들이 많이 전해져 들어올, 들려올 거래요, 본인한테.
네네.